마태복음 27장 57절부터 66절까지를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57절 봉독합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 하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빌라도가 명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그 이튿날은 준비일이라 다음 날이라. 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함께 빌라도에게 모여 이르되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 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그러므로 명령하여 그 무덤을 사흘까지 굳게 지키게 하소서. 그의 제자들이 와서 시체를 도둑질하여 가고 백성에게 말하되 그가 죽은 자 가운데서 살아났다 하면 후에 속임이 전보다 더 클까 하나이다 하니 빌라도가 이르되 너희에게 경비병이 있으니 가서 힘대로 굳게 지키라 하거늘 그들이 경비병과 함께 가서 돌을 인봉하고 무덤을 굳게 지키니라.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무엇일까? 여러 가지로 정의가 가능하겠지만 가장 실제적이고 또 가장 중요한 그러한 정의는 바로 영적 전쟁입니다. 영적 전쟁. 예, 그래요. 신앙생활은 영적 전쟁입니다. 아니, 신앙생활만이 아니라 사실 그리스도인으로 신앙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 자체가 영적 전쟁입니다. 예, 삶은 영적 전쟁입니다. 우리 신앙의 사람들에게는 영적 전쟁이다. 자, 그런데 그 영적 전쟁이 가장 치열한 순간, 그래서 가장 중요한 순간에 그 어떤 순간이 언제냐? 바로 고난을 당할 때입니다. 삶이 영적 전쟁이라고 한다면 그 영적 전쟁이 가장 치열한 순간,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순간이 바로 고난을 당할 때예요. 예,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가면서 이 고난을 당한다고 하는 것은 그 고난이 어떤 것이든, 어떻게 온 것이든 다 영적 전쟁의 가장 중요한 그리고 가장 치열한 전투의 순간이다 하는 것이죠. 영적 전쟁의 가장 중요하고 치열한 전투의 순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고난을 이기고 정금처럼 나아오려면 반드시 그 고난이라고 하는 영적 전투에서 이겨야만 하는 것입니다. 지면 아무것도 남는 것이 없어요.
반드시 그 영적 고난이라는 영적 전투에서 이겨야 하는 것이다. 자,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고난이라고 하는 그 영적 전투에서 이길 수 있을까? 여러분, 어떻게 우리가 영적 고난이라는 영적 전투에서 이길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미 그 답을 아시죠? 네. 왜냐하면 영적 전투를 이길 수 있는 방법, 무기는 사실은 하나밖에 없거든요. 우리에게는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 정확히 말하면 십자가 신앙. 이게 바로 이 영적 전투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고, 그리고 정말 가장 강력한 무기예요. 십자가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의 핵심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 십자가 안에 영적으로 정말 굉장히 깊은 그러한 비밀과 은혜가 다 들어가 있습니다. 어떤 면에서 우리 신앙생활 전체를 다 커버하는 게 십자가예요. 예, 저는 뭐 설교하는 사람이니까 너무 잘 느끼죠. 십자가 붙여서 해당이 안 되는 데가 없어요. 우리 영적으로. 십자가는 우리 신앙의 전체를 다 커버하는 그만큼 정말 그 안에 귀한 영적 메시지가 다 들어가 있는 그런 것입니다. 자, 그런데 이런 십자가의 그런 가장 기본은 뭐냐? 그 십자가의 가장 기본은 뭐냐? 그게 바로 영적 전쟁의 승리예요. 여러 가지 뭐 십자가가 사랑과 화합과 은혜와 뭐 여러 가지를 다 커버하지만 이 십자가의 기본은 영적 전쟁의 승리예요. 네, 하나님이 정말 인간이 타락한 이후에 이 죄 가운데 세상을 장악하고 있는 마귀의 견고한 진을 무너뜨리려고 그래서 그 가운데서 정말 하나님의 사랑하는 사람들을 구원해 내시기 위해서 행하신 하나님의 기가 막힌 애자, 모략이 바로 십자가예요. 그러니까 십자가는 영적 전쟁의 승리, 그게 바로 십자가의 본질이에요. 십자가는 영적 전쟁을 이기는, 승리하는 바로 그것이 십자가다. 그러니까 영적 전투를 이길 수 있는 유일한 방법, 십자가입니다. 다른 것을 붙드는 게 아니라 십자가를 붙들고 나가면 이길 줄 믿습니다. 어떤 전투를 할지라도 십자가 신앙, 그게 영적 싸움을 이길 수 있는 정말 유일한 그리고 충분한 능력이라는 것이죠. 자, 그런데 오늘 말씀에는 그 영적 전투를 이기는 십자가 신앙 가운데 정말 중요한 것 한 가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은 예수님의 십자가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이에요.
예, 예수님의 십자가 이야기가 쭉 나오잖아요. 예, 그 예수님 십자가 이야기의 마지막 장면인데 이 마지막 부분이 누구 이야기냐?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이야기입니다. 그 아리마대 사람 요셉의 이야기에서 그가 보여주는 십자가 신앙, 이것이 바로 오늘 이 영적 전투를 이길 수 있는 십자가 신앙 가운데 우리가 알아야 될 너무 중요한 그런 메시지가 되는 것이죠. 자, 그 이야기를 함께 보겠습니다. 먼저 57절 말씀 같이 함께 읽겠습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여기 보면 아리마대 요셉이 누구인지에 대해서 성경이 두 가지를 이야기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가 뭐냐? 그가 부자였다 하는 것입니다. 그가 부자라는 것. 이 부자라는 것, 단지 돈이 많다 하는 의미가 아니에요. 그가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삶을 살고 있다 하는 겁니다. 이 세상에서 성공한 삶을 살고 있는 그런 사람이다. 그래서 마가복음 15장 43절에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존경받는 공회원이다. 예, 존경받는 공회원이다. <clears throat> 단지 부자가 아니라 <clears throat> 정말 존경받는 그런 공회원, 명예도 있는 성공한 그런 사람이다, 그런 이야기죠. 자, 그런데 그것 말고 또 하나 오늘 말씀에 그에 대해 소개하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도 예수의 제자다 이렇게 소개하고 있어요. 그도 예수의 제자라고. 왜 성경은 그도 그랬을까요? 그는 예수의 제자라 이렇게 하지 않고 그도라고 했을까요? 예, 헬라어 원어도 정확하게 카이란 말을 써서 그 도라는 말을 강조했거든요. 왜 그도 그랬을까요? 아리마대 요셉이 예수님의 제자인데 단지 그냥 예수님의 가르침에 동의하거나 혹은 뭐 그것이 좋아, 나도 그 사상을 원해 하는 정도가 아닌 진짜 신앙이라는 것을 말하려고 이렇게 한 거예요. 왜냐하면 그도 그랬으니까 앞에 뭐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앞에 있는 사람처럼 그도, 그 앞에 있는 사람들이 누구냐가 중요한 거예요. 근데 그 앞에 있는 사람이 누구냐? 그 앞에 나온 이야기가 뭐냐면 예수님의 십자가 옆을 지켰던 여인들입니다. 예, 예수를 섬기면서 갈릴리에서부터 따라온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여인들, 바로 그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냥 아, 예수님 그 믿음 좋아, 아, 그 사상 괜찮아, 나도 동의해, 내 취향이야, 이게 아니고 예수님을 너무 사랑해서 그래서 갈릴리에서부터 자기 삶을 다 내려놓고 주님을 따랐던, 그 십자가 옆에까지 와 있었던 도망친 제자들 아니고요.
바로 그 여인들처럼 그도 예수의 제자라 하는 얘기예요. 바로 아리마대 요셉의 신앙은 그런 신앙이에요. 그런 그리스도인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당시 상황 속에서 이 두 가지는 서로 충돌을 합니다. 부자라, 세상에서 성공한 사람이에요. 가진 것이 많아요. 누리고 있는 것이 많습니다. 이것과 예수님의 참된 제자라는 것, 이 두 가지 사이엔 갈등이 존재한다. 그 당시. 뭐 지금도 마찬가지겠지만. 왜냐하면 내가 예수님의 제자라고 그렇게 고백하게 되면요, 그 순간부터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들을 다 잃어버릴 수도 있는, 어쩌면 다 포기해야 될지도 모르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 이게 그 당시만 그에게만 그런 것이 아니라 사실 지금도 그런 것이죠. 정말 내가 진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된다면 내가 이 땅에서 가지고 있는 것들, 내가 누리고 있는 것들, 예, 포기할 수 있는 용기가 있어야 되는 거예요. 둘 다 붙을 수는 없는 거예요. 바로 그것이 아주 첨예하게 드러나는 것이 바로 아리마대 요셉의 상황이에요. 이 두 가지가 서로 충돌하고 있는, 이 사이에 갈등이 있는 그런 거예요. 자, 그러다 보니까 아리마대 요셉은, 예, 인간이니까 당연히 전 뭐 이 부분에 대해서 아리마대 요셉을 갖다가 뭐 정죄하거나 비난할 수 없다고 생각해요. 예, 그러니까 이 아리마대 요셉은 이 갈등 때문에 어떻게 했느냐? 자신이 예수님을 믿는 사람, 예수님의 참된 제자라는 사실을 숨기고 있었던 거예요. 거짓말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냥 감추고 드러내지 않았다. 몰래 믿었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개역성경 옛날에는 여기에 어려운 한자 하나 썼죠. 은휘라는 말 썼어요. 은휘했다. 예. 예. 아주 그냥 조용히. 예. 여러분 참 신앙인들에게 가장 유혹이 되면서도 또 말도 안 되는 게 조용히 믿겠다는. 원래 믿는 건 조용히 안 되는 거거든요. 예. 근데 어떻게 조용히 믿어요? 근데 바로 그 상황 속에 있는 거예요. 그냥 조용히 드러내지 않고 감추고 그렇게 신앙생활을 하고 있었다. 얼마나 갈등스러웠겠습니까? 얼마나 영적으로 괴로웠겠냐 그 말이에요. 마음이.
나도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예수님을 섬기고 싶은데, 그런데 지금 가지고 있는 이 모든 것을 잃을까 봐 두려워서 그래서 그저 멀리서 예수님만 바라보고 있어야 하는, 그분이 진리인데, 그분이 나의 주님이신데 여기 현실과 상황 때문에 그분과 함께하지 못하고 그냥 마음에 뭐예요? 유일한 타협은 언젠가 때가 되면 주님을 따르고 섬겨야지. 예, 저 이 얘기 참 많이 들었어요. 참 많은 사람이 그럽니다. 예, 이제 때가 되면 이 모든 거 다 하고 나면 그 시간 되면 예, 주님을 열심히 섬겨야죠. 예, 그럴 수밖에 없는 상황이 그러니까 언젠가 때가 되면 주님을 따르고 섬겨야지, 그런 식으로 타협하고 있었는데, 그런데 예수님이 잡히신 거예요. 십자가에 달리셔서 결국 돌아가시고 만 겁니다. 끝났어요. 실패한 겁니다. 남은 것은 마음 가득히 들어오는 후회와 죄책감, 절망감밖에 남지 않았다. 그냥 주저앉을 수밖에 없는 그런 상황이에요. 뭐 다행히 공개적으로 내가 예수를 믿는다라고 하지 않아서 현재의 재산과 지위와 안락한 삶을 그대로 지킬 수 있었지만, 그러나 여러분, 주님을 잃어버린 삶에 그게 무슨 기쁨이 되겠으며 그게 무슨 위로가 되겠으며, 오히려 그거 지키느냐고 주님 따르는 삶에 실패한 것 같아서 더 비참하지 않았겠습니까? 내가 뭐 하려고 이러고 살았나 말이죠. 그렇게 주저앉아서 그렇게 끝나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마귀는 바로 이것을 원했겠죠. 마귀가 원하는 것은 이것을 원했겠죠. 그러나 아리마대 요셉의 신앙은 진짜 신앙이었습니다. 비록 그가 정말 주저하고 갈등하긴 했지만, 예, 그 신앙은 그냥 세상에 무엇을 좀 더 누리겠다고 그냥 적당히 믿는 그 신앙이 아니라 정말 오직 한 분 예수님을 사랑하고 그분만을 섬기기 원하는, 예, 갈릴리에서부터 쫓아왔던 그 여인들과 같은 그런 신앙이었다고요. 진짜 신앙이었어요. 그래서 아리마대 요셉이 다 끝난 것 같은, 정말 실패한 것 같은 그 순간에 놀랍게 그 절망의 자리에서 신앙으로 그 갈등의 자리에서 일어선 것입니다. 이게 오늘 말씀의 이야기예요. 바로 그 순간을, 그 영적인 반전을 일으키면서 사단 마귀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그때를 성경은 뭐라고 표현하고 있냐? 그때를 저물었을 때에 라고 표현하고 있는 겁니다. 저물었을 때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신 그것은 제3시입니다. 오전 9시죠. 제3시에. 그리고 제6시, 즉 12시부터 그리고 제9시 오후 3시까지는 온 땅에 어두움이 임했어요. 그리고 제9시 오후 3시에 예수님께서 운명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나온 이 저물었을 때에는 뭐냐? 바로 오후 3시 이후 이제 유월절 안식일이 시작하는 제12시, 오후 6시죠. 그 사이에 그 오후 6시, 그러니까 제12시 직전에 어떤 시간을 얘기하는 것이다 하는 것이죠. 오히려 12시에 가까운 시간이에요. 이것을 지금 우리가 잘 쓰는 표현대로 말한다면 last minute, last minute. 이 저물었을 때에는 last minute. 다 끝난 것 같았어요. 이제 6시가 되면, 이제 유월절 안식일이 시작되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요. 근데 그 라스트 미닛, 막판에 뒤집기를 한 거예요. 아리마대 요셉이. 이게 오늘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야기의 어떤 모습이에요. 자, 그런데 그때 그 아리마대 요셉의 그 신앙의 모습이 무엇이었는지, 그렇게 고난이라는 영적 전투에서 막판에 뒤집고 승리를 거두는 그 참신앙이 무엇이었는지 여기 마태복음에는 정확히 나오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마가복음 15장 43절에는 아주 분명하게 나오고 있어요. 우리 마가복음 15장 43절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아리마대 사람 요셉이 와서 당돌이 빌라도에게 들어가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 사람은 존경받는 공회원이요 하나님의 나라를 기다리는 자라. 뭐예요? 당돌이라는 거예요. 당돌이. 헬라어로 톨마오라는 이 단어. 이 단어는 그냥 용감하다라는 뜻만이 아니에요. 용감하다 하는 그 정도가 아니라 바로 감히라는 말이 들어가는, 감히라는 표현이 들어가는 바로 그런 말입니다. 감히 네가 어떻게, 감히 어떻게 그런 생각을, 감히 어떻게 할 때 그 감히 이게 들어가는 그게 바로 톨마오예요. 예. 결국 이것은요, 다음 세 가지를 뛰어넘는 용기와 결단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첫째로 뭐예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내가 스스로 생각해도 이해가 안 될 정도예요. 어떻게 감히 내가 그렇게 그런 짓을 할 수가 있었을까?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두 번째, 사람들의 생각을 뛰어넘는. 사람들이 볼 때 깜짝 놀랐어요.
예. 어떻게 저럴 수가 있을까? 사람들의 생각을 뛰어넘는, 그리고 무엇보다 세 번째, 마귀의 협박을 뛰어넘는. 예, 여러분, 마귀의 협박, 그거는 우리를 계속 자기 원하는 쪽으로 몰고 가려고 하는 그러한 협박이잖아요. 그래서 정말 우리를 하여금 정말 어떤 그 경계를 못 넘어가게 다 이건 한계, 이건 안 되는 거야 하면서 그 안에 계속 이렇게 갇히게 만들어서 끌려가다 보면 마지막에 결국 자기가 원하는 바로 우리를 파괴하는 지점 아닙니까? 그런 마귀의 협박을 뛰어넘는 이 정말 이 당돌이, 제가 이걸 보면서 그 생각을 했어요. 아, 영적 전쟁에서는 돌이 중요하다. 여러분, 영적 전쟁에, 영적 전투에 가장 감동적인 승리의 이야기가 성경에 나오는 것이 뭡니까? 다윗이 골리앗 이긴 거잖아요. 그렇죠? 그때 돌이 등장하잖아요. 물맷돌. 그 돌과 같이, 물론 같은 돌은 아니지만 당돌이 중요하다. 예, 당돌이 중요하다. 예, 정말 너무 은혜를 받아서 제가 오늘부터 제 호를 당돌로 할까 생각하고 있어요. 예, 당돌 유진소. 예, 예, 정말 너무 감동적인 이거예요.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는, 사람들의 생각을 뛰어넘는, 마귀의 협박을 뛰어넘는, 예, 그 당돌이. 옥한흠 목사님께서 광인론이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했습니다. 유명한 이야기죠. 광인론. 제자 훈련하면서, 그러면서 제자 훈련을 위해서는 미쳐야 한다. 그냥은 못한다. 미쳐야 한다 라고 하면서 나온 게 광인론이에요. 옥한흠 목사님을 잘 아는 이 후배들은 다 얘기합니다. 옥한흠 목사님은 제자 훈련에, 옥한흠 목사님의 광인론은 제자 훈련에만 적용되는 것이 아니라 그의 목회 전반에 적용된다. 그의 신앙의 삶에 적용된다. 그야말로 목회고 사역이고 설교 사역이고, 뭐 교회를 섬기는 일이고, 예, 옥한흠 목사님은 미쳐야 한다고 생각했어요. 광인론, 이게 신앙생활 제대로 하는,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제대로 믿고 살아가는데 정말 중요한 것이라고 그렇게 생각하셨다라고 다 이야기합니다. 예, 맞는 말씀이죠. 여러분, 상식적인 수준에 살아서는요 결코 참된 신앙의 길을 갈 수가 없어요.
그냥 상식적으로 남들이 다 하는 대로 그리 살아서는 어떻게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가 있겠습니까? 자, 그렇다면 이 광인론이 가장 잘 적용되는 것은 바로 고난이라고 하는 전투예요. 이 고난이라고 하는 영적 전투, 여기에 가장 중요한 게 바로 이 광인론, 이게 잘 적용, 이겁니다. 마귀가 고난을 통해서 우리를 무너뜨리고 파괴하려고 할 때 그때 그걸 뒤집고 이길 수 있는 최고의 십자가 전략이 있다고 한다면 그야말로 미친 짓을 하는 거예요. 예, 그냥 마귀가 생각하는, 마귀가 쳐놓은 어떤 그 덧, 어떤 그런 한계 속에 그냥 잡혀가는 것이 아니라 그야말로 그걸 뛰어넘는 미친 짓을 하는 거예요. 감히 어떻게 그렇게 나 스스로도 깜짝 놀랄 만큼 세상 사람들이 정말 놀래가지고, 아니 마귀가 너무 놀래서 스스로 입틀막 그렇게 할 정도로 말이죠. 예? 이 영적 미친 짓이 중요해요. 당돌함, 이게 고난의 전투를 뒤집고 이기는 십자가 신앙, 그 역사의 아주 핵심이에요. 전 여러분이 이렇게 미친 짓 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했어요, 여러분. 예, 지금 뭔지 모르고 제정신이 아니었던 거죠. 맞습니다. 미친 짓이에요. 예, 그냥 우리 상식으로, 그냥 내 생각대로, 세상의 어떤 기준으로 어떻게 마귀를 이깁니까? 어떻게 영적 전쟁을 이깁니까? 예, 그야말로 예수의 십자가 붙들고, 예, 미친 짓 하는 거죠. 당돌이. 예, 보세요. 예수님이 이미 돌아가셨습니다. 다 끝났어요. 그러니까 뭐 예수를 믿는다고 그래서 뭐가 돌아올 수 있는 게 없는 거예요. 다 끝난 상황이에요. 그런데 그 순간에 자신의 모든 것을 다 잃어버릴 수 있는 그 위험을 감수하면서 그냥 예수님의 시신을 장례하기 위해서 당돌이 빌라도 앞에 나가서 그 시신을 달라고 하고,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새 무덤에 정성껏 장례하는, 이건 미친 짓이죠. 살아계실 때 그때 가서 뭐 자기의 모든 걸 걸고 주님을 따랐다면 모두 가능성 확률이라도 있는 거지만 이건 뭐예요? 아무것도 얻을 것이 없어요. 그냥 다만 그냥 그 예수님의 그 시신을, 그 주님을 사랑하니까 그냥 장례하고 싶은 것뿐이에요. 그걸 위해서 자기의 삶의 모든 걸 다 걸어. 미친 짓이죠. 더구나 자기의 새 무덤에.
거기 예수님을 갖다가 정성껏 장례하는, 십자가에서 그 저주받은 자로 죽었는데 그 자기 새 무덤에다가 그렇게 장례한다는 것은요, 예, 이것은 미친 짓이에요. 그런데 이것은 놀랍게도 마귀의 모든 것을 다 이기고 승리한 골고다 십자가 이야기에 가장 적합한 아름다운 피날레다 그 말이에요. 예, 이게 십자가 이야기의 마지막이잖아요. 이렇게 막 피날레. 예, 이게 십자가 신앙이에요. 예, 그렇게 아리마대 요셉은 고난을 이기고 정금처럼 나왔습니다. 예, 그렇게 아리마대 요셉은 고난을 이기고 정금처럼 나왔습니다. 정말 우리에게 가장 아름다운 신앙의 본을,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그리고 그 부활을 얘기하는 사람들은 다 기억하는 그의 새 무덤은 놀라운 역사의 승리의 현장이 됐다 그 말입니다. 우리도 당돌한 믿음의 결단으로 고난을 이기고 그렇게 정금처럼 나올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영적 전투에서, 고난이라는 영적 전투에서 그 십자가 신앙으로 모두가 다 이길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기도하겠습니다.